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부광약품.
부광약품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13,000원에 10%.
13,000원에 10%요.
예. 추가 매수 가능한가 싶어서 그래 해봤습니다.
추가 매수 가능한가 싶어가지고. 네.
예.
일단 추가 매수를 안 하고 추가 매수가 가능한가 싶어서 전화 주신 건 정말 잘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개인 투자자들한테 항상 당부해드리고 있는 말이 추가 매수 좀 하지 말고 전화하면 안 됩니까?
예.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하고 난 다음에 전화를 하고 하면요, 뭐 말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이미 해버렸는 걸 어떻게 해요.
예, 예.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기 전에 상담을 받는 게 정말 좋은데 그건 잘하신 거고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추가 매수를 굳이 서두를 이유까지는 없는데 만약에 현금 여유가 좀 있으시다면, 현금 여유가 좀 있으신가요 혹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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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있습니다.
있으시면은 이거를 지금 사신 만큼 사시고 남은 또 현금이 또 있을까요? 혹시나 이게 지금 10% 비중인데 10%만큼 사고 난 다음에 또 현금이 더 남아 있을까요?
예, 예. 예, 한 30% 살 거는 더 있습니다.
30% 정도 현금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서두를 것까지는 없으나 지금은 현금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추가 매수해도 괜찮다라는 의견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오늘 6,100원 이 자리면요.
예, 예.
사실 추가 매수 해놔도 나쁘진 않은 가격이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은 부광약품이 지금 좋은 상황에 빠진 건가 하면 그건 아니에요.
예, 예, 예.
사실 뭐 지금도 보면은 회사가 적자로 이렇게 돌아서고 있는 것도 재무제표가 딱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그죠?
예, 예.
얘가 2018년만 하더라도 350억을 벌었어요. 근데 지금 올해는요, 1분기, 그러니까 9월까지 160억을 적자를 봤어요.
예.
그러니까 엄청 잘 벌던 회사가 지금 완전 망가지고 있는 중인 거잖아요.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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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투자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지만요. 그때 만약에 주가가 안 내려갔으면 투자 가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적자 나는데 주가가 위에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얘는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적자가 나는 것을 이미 반영하고도 남았다 생각이 들고요. 그런 상황에서 요즘에 코로나 관련 이야기들, 그러니까 마이코플라즈마라고 하는 폐렴이 지금 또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꿈틀거리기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거기다가 이 폐렴이 지금 완전히 끝날 것 같진 않아요.
예, 예.
완전히 오늘부터 이제 폐렴이 사라졌습니다. 이럴 것 같진 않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조금이라도 발생이 된다면 얘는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고, 제약 바이오 쪽에 지금 움직임이 나쁘지 않은 게 지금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완전 저점 무너뜨리고 바닥을 깨고 이제는 뭐 다시 또 저기 신저가 쓰고 내려갈 줄 알았는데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요런 놈들을 따라가지고 아마 부광약품도 같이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13,000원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본전 탈출하기는 좀 힘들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추가 매수해서 매수가를 만약에 한 10%만큼 더 사시게 되면 제 예상 매수가는 아마 8,300원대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저 정도까지 빠지면 어때요? 반등 한번 한 두 번만 딱 나오더라도 본전 바로 나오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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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익 낸다는 욕심 내지 마시고 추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본전을 찾아보겠다라는 욕심으로 그런 생각으로 접근하시게 된다면은 저는 이거 탈출하는데 별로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수익 욕심 내지 마시고 추가 매수해서 매수가를 낮추시고 그 매수가에 탈출하겠다라고 생각하고 본전 욕심 한번 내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잘 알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